자, 칠 번 문제 볼게요. 칠 번 문제. 음흠. 잠깐 넘어갔네요. 칠 번 보시면 X에서 Y, Y에서 Z로 함수를 만든답니다. X, 자, 일, 이, 삼, Y, 일, 이, 삼, 사, Z 얼마예요? Z는 영, 일 이렇게 두 개 있죠. 근데 자, 가의 조건 의미가 뭐야? X값이 다르면 Y값이 다르다. 일 대일 함수의 정의죠? 일 대일 함수란 뜻이고요. 일 대일 함수. 됐니? 자, Z, Z의 치역, G의 치역은 Z래요. 자, 이게 F, 이게 G죠. 자, 합성함수의 개수, 전체 개수부터 세보자고요. 일단 F 함수의 개수를 세보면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세면 되죠. 일 대일 함수. 자, 일이 선택할 수 있는 거 네 개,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거 세 개, 삼이 선택할 수 있는 거 두 개, 총 몇 개? 스물네 가지가 있습니다. 스물네 가지. 자, 그리고 제 G의 G 함수, G 함수의 개수는요, 치역만 Z 두 개 다 선택받으면 돼. 즉, 중복 상관없어. 일이 선택할 수 있는 거 두 개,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두 개, 삼이 선택할 수 있는 거 두 개, 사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두 개. 즉 이의 사승인데 여기서 빼줘야 저거 영이랑 일이 몰빵해서 선택받는 거. 그러니까 얘네 넷이 전부 다 영 선택하는 거, 얘네 넷이 전부 다 일 선택하는 거. 두 가지 빼시면 얼마예요? 십육에서 이 빼니까 십사 가지. 즉 전체 F of G 함수의 개수는 몇 개냐? 이십사 곱하기 열네 개예요. 이게 총 경우의 수야. 이십사 곱하기 십사. 근데 봐봐. 합성함수의 치역이 Z여야 해요. Z. 자, Z가 두 개밖에 선택이 안 되니까 자, 그게 더 많을 거야. 뭐야? 합성함수의 치역이 Z가 아닌 경우가 훨씬 많겠죠? 그래서 나는 합성함수의 치역이 Z가 아닌 경우를 먼저 구해놓고 그걸 전체 확률에서 빼려고 해요. 자, 전체 경우의 수는 이십사 곱하기 십사인데 자, 어떻게 하면 합성함수 F of G의 치역이 Z가 안 될까? 즉 얘하고 얘만 몰빵해서 받아야 돼요. 얘 아니면 근데 몰빵해서 받는 건 이미 포함이 안 되죠. 무슨 소리야? 얘 두 개는 다 선택받아야 되는데 얘 세 개가 선택한 놈이 선택한 놈은 무조건 둘 중에 한 놈만 선택해. 예를 들어서 봐봐. 일하고 이하고 삼이 이렇게 선택했다 쳐봐. 그러면 일하고 이하고 삼은 무조건 영만 선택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얘는 이렇게 하면 합성함수의 치역이 어디예요? 치역이 지금 영만 되죠. 됐니? 응. 무슨 소리냐? X가 즉 일, 이, 삼이 선택한 놈 세 놈이 얘만 선택하거나 얘만 선택하거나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그냥 나머지 쩌리는 그냥 남는 놈 하나 선택하면 되고. 자, 무슨 소리야? 여기서 나온 일 대일 함수의 개수. 그러니까 일 대일 함수 선택한 놈이 그 선택한 놈은 무조건 한 놈만 선택해야 돼. 한 놈. 영 아니면 일.
그러고 나면 얘네 X가 선택하지 않은 다른 놈은 얘네가 선택하지 않은 다른 놈을 한 놈 선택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치역이 Z가 안 돼. 즉, 자, 전체 경우의 수는 이십사 곱하기 십사야. 근데 그것 중에 합성함수의 치역이 Z 전체가 안 되는 경우는 이십사 곱하기 이, 요 경우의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 경우의 수는 지금 몇 가지? 십사분의 이, 칠분의 일이거든? 내가 요 놈을 전체 확률 일에서 칠분의 일을 빼버리면 칠분의 육이 되죠. 이게 바로 합성함수의 치역이 Z가 되는 경우야. 그래서 칠분의 육이 답이고요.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이 십삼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